지난 유월 십육일 이재명 정부의 사실상 인수위 격인 국정기획위원회가 공식 출범했다. 총 쉰다섯 명으로 구성된 위원 중 외교안보 분과에 이름을 올린 김규현 변호사의 합류는 많은 이들에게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다. 김 변호사는 이천십구 년 검사로 임용돼 조직범죄, 경제, 공공수사 등 다양한 분야를 담당했지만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검찰을 떠나 변호사로 새 출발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해병대 출신인 그에게 전환점이 찾아왔는데 바로 채수근 상병의 순직 사건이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국회 청문회에서 박정훈 대령의 변호인으로 나서 욕 나오는 걸 겨우 참았다며 현장 상황과 수사외압 의혹을 폭로했다. 특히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을 공개하며 이종호 전 블랙펄인베스트먼트 대표의 우리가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을 결혼시켰다는 발언을 전해 정치권에 충격을 안겼다. 군 조직 개편이 절실한 시점, 김 변호사의 국정기획위 합류는 상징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. 그는 해병대 출신으로서 군 개혁의 밑그림을 그리는 임무를 맡게 됐다. 특검 없이는 안 된다던 그의 신념이 이제 국정의 중심에서 어떻게 현실화될지 주목된다.